이건 상상하지 못하는 너무 고강도 대책이 나와서 시장이 지금 깜짝 놀라고 있다.
아, 그래요?
아니 언론에서는 그런 평가더라고.
예.
야, 그래서 이거는 또 다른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예예예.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잘은 교수님 제가 워낙 무식하니까 언론에 나오는 내용 아주 제가 간결하게만 정리하고
별 말씀을.
예.
우리 교수님이 많이 좀 덧붙여 주시고 해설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나온 대책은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도 12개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예.
규제 지역으로. 자, 그러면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뭐가 달라지느냐?
예.
그 규제 지역에는 집을 살 때 규제가 생겨.
음. 예.
첫 번째가 이제 대출 규제가 생깁니다.
아, 대출 규제.
무주택자 기준으로 하면 원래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70%까지 해줬는데 이제는 그 규제 지역 40%로 대폭 깎았어요.
예. 70%. 어. 예. 네.
그리고 유주택자는 주택담보대출을 아예 그냥 원천 차단.
음. 아, 아예 안 돼요?
아예 안 돼.
아, 네네네.
유주택자들은.
예. 요 규제 지역에서는.
예.
예.
하지만 생애 처음으로 대출받아서 집 사는 청년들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예.
신혼부부 요런 분들.
음.
요런 분들은 기존대로 70%까지 대출을 또 해줍니다.
아, 이분들은. 네.
그리고 이 규제 지역은 2년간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돼.
아, 실거주.
왜냐, 요새 갭 투자 많잖아.
많죠, 많죠.
자기가 거기 살지도 않으면서 전세 끼고 사가지고 요런 거 갭 투자.
그렇지. 네.
그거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요 규제 지역은 2년 동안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반드시. 네.
네. 그리고 이제 세금에 대한 부분도 좀 있는데요.
세금.
다주택자의 세금 부담을 조금 높였습니다.
어어.
다주택자가 집을 살 때 이제 취득세를 내잖아요.
예.
지금 현재 최대 3%인데 최대 12%까지 취득세를 높입니다.
오. 예.
예, 제가 간결하게 정리를 했는데 요 정도. 그 이유는 교수님.
음.
일단 말씀 다 잘 주셨고요.
예.
핵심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표현해 드릴게요. 저번에 우리 97 대책이 있었잖아요.
예.
그때는 뭔가 좀 약간 허전한 느낌이 있고, 네네, 공급 대책이 시장에 좀 반응이 없었어요.
공급 대책이었죠.
그걸 마치 뭐 표현하자면 이런 식이죠. 된장이 없는 된장에 빠진 된장찌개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어.
근데 이번에는 어떻냐면은 된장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 된장찌개가 아직 안 된 거예요.
된장.
근데 그 된장이 너무 좋은 된장이에요.
아, 좋은 된장이에요?
어, 예예예.
네, 그러니까 이제 요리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좀 표현할게요. 쉽게 말씀 올리면 지금 말씀 주신 내용들이 갭 투자를 아주 원천 차단합니다.
오, 아.
완벽하게.
예.
게다가 이제
교수님 말 끊어서 죄송한데 갭 투자를 원천 차단하는 대책은 그 기존에 없었어요?
아, 기존에 했던 것은 예전에도 좀 있었긴 있었는데요. 규제 지역을 묶으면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토지거래 허가구나 이런 걸 묶을 때 핀셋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 풍선 효과가 있었구나.
지금은 완전히 있죠.
아, 그게 이번에 달라진 거야.
아.
정확하십니다. 그러니까
예.
아, 이제 알겠네.
핀셋 효과의 어떤 농도를 조정하면서 모니터하면서 계속 하기에는 지금 이 올 초에 우리 오세훈 시장께서 출발시킨 서울의 불장이 심리가 아주 급하게 올랐잖아요.
예.
네.
이걸 단순한 대책으로 끄기에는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정부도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이 부분에서 약간의 볼멘 소리도 나오긴 하지만 다수의 이익과 국가의 어떤 주거복지 안정을 위해서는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다는 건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거고,
아, 강력한 의지 표명.
아. 네네.
이것에 대해서 말씀 주신 대로 투자자들 또 커뮤니티 이런 데서는 이미 반응을 보셨겠지만 썸네일들을 보면 벌써 분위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제 이광수 대표님이 조금 아쉬워했던 부분은 저도 동감하는 게 있어요.
네. 아, 동감하는 부분도
어.
그 부분은 뭐냐면
있고.
예.
네.
공급 대책이 추가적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예전에 하던 걸 더 잘하겠다고 했는데 분양가 같은 게 빠진 거예요. 대통령께서 LH가 직접 시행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수익을 갖다가 민간이 가져간다. 그럼 수익을 그러면 국민한테 돌려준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네.
직접 하면.
네.
근데 이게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급 대책에서도 그래 좋은데 아주 좋은데 얼마 줄 건데 분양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분양이 강남이 10억인데 분양을 5억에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정부에서 얘기를 했어요. 5억에 하겠다고. 그럼 누가 집 사요? 그거 기다리죠.
아, 그렇지.
그 부분이 좀 요번에 빠졌어요. 저번에 좀 빠졌고. 그래서 이게 된장은 좋은 게 왔잖아요.
아, 아. 아, 된장 재운 게
예.
완전히 다 막아놨어요.
왔어.
가수요나 투기수요는 스탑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 해야 돼요? 스탑이 되면 뭐예요? 나중에 집 살 사람이 꼭 필요한데 못 살 경우를 대비해서 뭐 공급을 해줘서 기다릴 수 있는 여유를 줘야 되는데 지금 내년에 입주 물량 부족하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서울에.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거를 참아낼 수 있는 분양가 완벽한 어떤 퍼펙트한 내용을 던져주면 시장에서는 청년들한테 제가 많이 물어봤거든요.
아.
당연히 기다리죠. 5년도 기다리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정부에서 이번 기회에 좀 도닥돼서 뭐 세금 부분은 천천히 해야 되니까 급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아. 네. 아.
세금은.
아, 세금은 천천히.
네, 그래서 세금 부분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보유세는 이제 전체적인 국민들한테 미치는 거니까 차근차근히 간다는 신호는 줬잖아요.
네. 아, 신호는 줬어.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된장을 완전히 좋게 던져줬다.
어.
예.
이제 찌개만 잘 끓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된장은 좋은 거 던지고 이제 그러면 두부 호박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그렇죠. 두부박이 아주 좀 생생하고 좋은 대책이 나오면
두부 호박.
예.
예.
이건 뭐 완벽하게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예측입니다. 네.
그러면 완벽하게 마무리될 것이다.
그렇죠. 이제 정부의 남은 그 요리 솜씨를 우리가 봐야겠죠.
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에 확실히 이번 대책으로 시장은 깜짝 놀랬고 또 투기 수요는 어느 정도 잡힐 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놀랬죠. 어느 정도가 아니라 그냥 잡힙니다.
그냥 잡혀요 또?
네, 제가 볼 땐 다만 그 수원 권선구하고 안양 만안구가 빠졌거든요.
그래요? 그래?
전체 수도권 중에 조금 이제 선호 지역 중에서 지도 이렇게 보시면 거기가 딱 빠졌어요.
예.
12개 중에서 수원에서 좋은 데하고 안양 만안구가 그 두 개는 약간 풍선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부분까지는 그거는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시장에서.
음.
네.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거의 완벽하게 저는 잡혔다고 예측이 돼요. 제가 그래도 오랫동안 해본 경험으로 일단 잡혔기 때문에 지금 다른 데를 지금 찾아보려는 벌써 썸네일이 뜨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대책이 나오면
아, <laughs> 그래요?
네네.
이 썸네일에서 그 왜 시장 친화적인 분들 있지 않습니까?
어. 아.
유튜버들.
아, 네.
그거하고 언론 기사하고 다 봅니다.
아, 네.
보면은 그들의 어떤 아픔이 나타나요.
아, 아픔이 나타나.
네네. 아, 진짜요.
그러면 효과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있는
그래서 저는
예예예.
거야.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호박과 두부가 완벽하지 못해서 좀 아쉽다.
호박 두부 남아 있어.
그래서
호박 두부.
음.
제가 볼 땐 좀 기대할 만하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네.
아, 호박 두부 정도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또 굉장히
아 이거 그러면 강력한가 보네 진짜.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혹자들이 이런 얘기를
강력한 거 보네.
예.
해요. 갑자기 주거사다리를 끊냐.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대출이 줄어서. 근데
예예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해 주실 게 지금 일시적으로 보면 우리가 아프면 뭘 맞죠?
예.
주사를 맞잖아요.
주사 맞죠?
아 예예.
주사 맞을 때 따끔하고 아프잖아요.
아프지.
예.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감기가 어떻게 돼요? 빨리 낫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일시적으로 뭐 신혼부부나 이렇게 준비하셨다가 대출이 모자라서 내가 못 들어가게 됐어요. 그런 분들이 지금 자꾸 기사를 저 친화적이거나 이쪽에서 자꾸 비판적으로 지금 평가절하를 하거든요. 근데
아.
아 그렇죠.
그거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아.
자, 주사를 맞으면 따끔해요. 아파.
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게 지금 1년 동안 내년 1년 2개월 내년까지잖아요. 내년까지 쭉 가면 어떻게 될까요? 나만 집을 못 사겠어요? 다 못 사겠어요?
다 못 사죠.
집 사기가 어렵잖아요.
못 사죠.
예예.
비싼데.
어려우면은 이 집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 팔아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양도세 부분이 좀 걸리는 게 있거든요.
예.
시간 지나면 세금을 더 물어야 돼요.
음.
그 파는 물량들을 어떻게 해야지 살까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수준에 맞추도록 시장이 균형 감각을 갖잖아요. 수요 공급 원칙에서.
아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면 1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대출을 그렇게 많이 안 받고 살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 이거는
아.
그렇지. 그거
상식적으로 다 이해가 되잖아요.
예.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저희가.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혹시 주위에서
예.
네.
뭐 이렇게 이 정책이 뭐 사다리 끊었다 이러면 그건 정말 잘못된 편협된 생각이라 좀 말씀 주시기
아유, 그 정말 그건 진짜
아하.
바랍니다.
잘못된 생각이야.
네, 네.
예.
아, 이번에 실제로 보니까 현금 부자들만 그러면 집 사란 얘기냐 이런 얘기 한다고.
네네.
자, 집값이 만약에 떨어지면은 현금 부자들 집 안 삽니다.
음.
참고로.
<laughs> 그렇죠.
집값 오를 때만 현금 부자들이
아 그렇죠. 예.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삽니다. 맞죠?
네.
예.
그리고 그러면은 평생 말씀하신 것처럼 평생 대출 빚더미 허덕이라는 얘기야.
음음음.
그건 안 된다는 거잖아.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집을 살 수 있는 나라로 가는 게 중요한 거지.
그게 본질이죠.
언제까지 빚지게 하냐 이거야. 그건 안 된다
예.
그렇죠. 예,
이거야.
네.
맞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네.